안녕하세요. 눈 수술하기 전 김루아입니다. 절개랑 앞트임이랑 눈매 교정이요. 저는 쌍꺼풀 두께가 너무 한쪽은 막 얇게 된다든지 한쪽만 두껍게 된다든지 아니면 외국인 눈처럼 이렇게 쌍꺼풀이 너무 짙게 생긴다든지 그게 고민이었어요. 조금 라인이 일정하고 쌍꺼풀이 조금 높게 보이는 그런 눈이 되고 싶어요. 인스타 공고 통해서 지원을 했었는데 당 감사하게도 연락을 주셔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어요. 일단 저는 제가 눈을 잘 못 뜨는지 몰랐거든요. 눈에 힘이 없는지 몰랐고 졸려 보이는 게 눈동자가 많이 가려져서 그런 건지도 잘 몰랐거든요. 근데 원장님이 눈매 교정을 해야 한다고, 왜냐면 이게 많이 졸려 보이는 눈이래요. 일단 쌍꺼풀 라인에 비해서 쌍꺼풀 테이프를 좀 높게 붙이는 편이고, 그래서 그 두꺼움을 보충하기 위해서 속눈썹을 좀 짙게 붙이는 것 같아요. 일단 비용이 부담이 정말 됐었는데 그게 전액 지원이라는 게 정말 감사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다 트여 있는데 뭘 트냐. <laughs> 예뻐져서 올게. 제가 붓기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어서 그래도 냉찜질 많이 해주고 연고도 열심히 바르고 좀 연한 화장을 좀 해보고 싶어요. 왜냐면 쌍꺼풀이 일단 했으니까 화려하게 되면은 좀 별거 안 해도 좀 많이 눈이 예쁘게 화장이 될 것 같아서. 안녕하세요. 저는 쇼잉 통해서 쌍꺼풀 절개, 앞트임, 눈매 교정을 한 지 이 주차 된 김루아입니다. 일단 저는 쌍꺼풀 라인이 너무 왔다 갔다 하고 굵기도 마음대로 잡혀가지고 수술을 결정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상담을 통해서 제가 졸린 눈이라는 걸 알게 됐고 눈 뜨는 힘도 정말 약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좀 더 신뢰감 있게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저는 붓기 관리는 따로 그렇게 엄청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약을 진짜 열심히 먹었어요. 그 처방해주신 약 있잖아요. 그걸 진짜 열심히 하루 세 번 꼭 먹었고 연고를 자주 발라줬어요. 저는 지금 왼쪽은 거의 다 빠진 상태고 오른쪽 앞쪽만 좀 부어있는 상태예요. 주변에서도 반응이 진짜 좋았어요. 눈 뜨는 게 훨씬 편해 보인다, 아니면 라인이 일정해서 예쁘다 이런 것도 많았어요. 일단 하고 나서 후회 같은 거는 전혀 없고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럼 붓기 더 빠진 모습으로 이 탄에서 만나요. 안녕!